지금 현재 홍대인데 지금 시각은 11시 정도 됐고요. 지금 콜을 잡고 집에 가야 되는데 배도 고프고 비도 추적추적 내려서 한 잔 생각도 나고 뭐 2, 3만 원 더 벌면 뭐해. 김장독, 뚝불고기, 보쌈, 김치찜 먹을 건 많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홍대 걷고 싶은 거리 이쪽으로. 오늘 8시에 나와서 7만 원을 찍었는데 농땡이 까는 거죠 뭐. 생각만큼 사람들이 별로 없네. 이 집이 맛있을 것 같아. 김장독. 얘가 근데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네. 김치찜이 이렇게 나오는구만.
기네.
야, 고기가 죽이네.
좀 다르셔가지고 네가 틀리면 티나게 나와.
때문에 알잖아. 왜 저러지? 싶은 거야. 왜냐면 그게 그래서 뭐 다른 어떤 막
그거를
이거 할 때마다 리듬이 너무 많고 할 거면 연습을 해가지고 제대로 하던가.
아, 확실히 눈을 듣는 귀가 없어서
쳐내야 알지. 근데 오늘 느낀 거는
즐겨 충분히
그룹만 나오는 거는 부자소리입니다. 진짜.
오래 해야 된다. 오래 시간이 너무 오래 필요하다.
그거는 내가 드럼 베이스 위에
오래 해야 된다. 오래 시간이 너무 오래 필요하다.
그거는 내가 드럼 베이스 위에 내가 그거를
이도저도 안 맞아. 그러면 곡이 준비하다. 지금 이 와중인데 자작곡을 아니 엄청
딴 사람 생각하고 우리 사람이 우리가 알 수 있는 아이디어야.
그 표현이
근데 부르는 창만 하라고 그래.
나도 그래서 그런 그냥 이게 맞든 안 맞든 중요한
나한테는 애들이 이 40명이 나가라고 나는 선언을 한 거잖아. 애들
아이디어 자체는 나는 기반하다고 생각하거든.
난 이 모든 노래마다 시간도 맞추지만
형은 내가 나오면
마이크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세 번 하면은 두 번이 음소거 안 된다고 이제 그 네이버톡인가? 뭐 그거를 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업체한테. 수입 업체겠죠. 당신처럼 됐다 안 됐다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야. 몇백 개를 팔았는데 뭐 4만 원 돈 한 3만 9천 원 주고 산 건데 중국제예요. 좀 좋은 걸 사야 되겠다, 마이크는.
내일 전화 한번 해보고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망했네. 대리도 망하고 먹방도 망하고.
난 또 얘기하는 거잖아.
오.